안녕하세요. 네, 어, 새벽에 영어하고 책 읽는 신나는 마드쏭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오늘은 고수의 질문법, 네, 마지막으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하고 싶은 내용은 제약을 주는 질문입니다. 지금 현재 리더를 위한 질문 중에서 보고 있는데 제약을 주는 질문? 어떻게 생각되시나요? 제약? 어, 제약을 주는 질문이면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약을 준다. 우리가 어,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돈이 없어서 못한다, 이렇게 못하는 이유가 많잖아요. 어, 그런데 세상의 모든 조건이, 어, 세상의 모든 조건이 완벽한 상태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나 조직은 없다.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가 뭐 무엇이 없어서 못한다, 뭐 이렇게 핑계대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그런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일을 잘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제약을 이제 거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음, 좀 더 이제 뭐 책을 읽거나 리뷰를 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laughs> 실시간 이제 방송을 하게 된 것처럼 어, 스스로 이제 시간, 어, 제약을 거는 경우도 있으면서 제약을 검으로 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 이제 제약 요건을 알려주고 있는데 뭐냐면 첫 번째, 시간에 제약을 주는 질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생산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작, 고수질문법 작가, 네, 한근태 교수님 같은 경우도 어, 이제 글 쓰는 게 직업이신데 시간이 쫓길 때 가장 생산성이 높다고 네, 합니다. 그리고 농구 같은 경우도 초창기에는 이제 인기 있는 스포츠가 아니었는데 어, 이십사 초 룰을 도입함으로 해서 그때부터 어, 이제 선수들의 활-, 활력이 증진되고 이제 기량이 향상되었다고 하거든요. 뭐 공격 개시 후 이십사 초 안에 슛을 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공이 상대방에게 넘겨가는 그런 시간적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음, 집-, 경기에 대한 집중이 높아지고 이제 농구 자체가 엄청 활성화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제약 관련 질문에는 공간에 제약을 주는, 주는 질문입니다.
어, 공간의 제약을 주는 질문. 이렇게 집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어, 이게 뭐 좁아서 뭐가 안 돼, 뭐 이런 말을 하지만 실제 이제 일본 사람들은 작은 집에 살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 대한 노하우가 발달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집보다 더 넓은 이사, 집으로 이사가고 싶다. 이제 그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아, 이 현재 나에게 주어진 공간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하면서 좀 더 나의 공간을 생산적으로 네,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비용을 줄이는 질문을 하라. 여기서는 줄이는 정도가 아니래요. 줄이는 정도가 아니라 기존 예산의 반 혹은 삼십 퍼센트만으로 그 일을 하는 방법에 대해 질문을 하라고 합니다. 조금 개선하는 것으로는 혁신이 안 된다. 혁신은 왕창 무리한 요구를 할 때 나온다. 라고 합니다. 이케아 경영진이 오 달러짜리 테이블을 만들라고 지시를 했대요. 이게 말도 되지 않은 무리한 요구인데 그런데 해야만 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해야겠죠? 어, 그래서 이제 해본 적이, 이전까지 해본 적이 없던 방법으로 아주 싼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문을 절반으로 잘라 테이블을 만들고 아래에 다리를 붙이는 방법으로 해결했다고 합니다. 네. 예산을 줄이는 방법. 네, 집에서도 예산을 줄인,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평생 줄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다. 서류를 줄여라, 개발 기간을 줄여라, 원가 절감을 해라, 공간을 아껴라. 그래서 이제 본능적으로 저도 처음에 제약을 주는 질문을 하라 했을 때, 어, 이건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좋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보통 줄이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남들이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왕창 줄여야 한다. 그래야 생산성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늘 어떤 질문을 던져야 거부감을 줄이면서 건강한 제약을 줄 수 있을까? 네, 고민하는 하루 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은 다른 책으로 할 건데요. 어, 어떤 책으로 할지 그거는 내일 네, 함께 하시면 <laughs> 네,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